어, 대통령의 이 사억 오천만 원짜리 쇼에 국민들이 분개하고 있습니다. 화성동탄 임대주택 방문 행사에 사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지출했다고 합니다. 또 아늑하게 만들기 위해서 행사 직전에 사천삼백만 원을 들여서 거짓만 수리한 채 다른 모든 집들도 그처럼 아늑한 것으로 연출을 했다고 합니다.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. 대통령님, 탁현민 피디의 연출이 아무리 탁월하더라도 하자는 대로 다 하지 마시고 조금 챙겨보시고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